안녕하세요. 임신 중에 필라테스, 아, 이거 해도 되나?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 핵심만 딱 담아서 안전 설계도를 같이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임신 중에 운동해도 돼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고요. 특히 복부 운동은 절대 하면 안 돼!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대체 왜 안 된다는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제가 아주 시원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이거예요. 임신 중 운동은요, 목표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 식스팩 만들고 이런 게 아니고요. 지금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는 우리 몸, 이 건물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또 곧 있을 큰 이벤트를 위해서 튼튼하게 준비시키는 과정, 바로 그게 핵심이거든요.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새로운 몸 그리고 새로운 규칙. 이 새로운 규칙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이 어떻게 새로워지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아, 이 비유 정말 와닿지 않나요? 생각해보세요. 건물의 뼈대를 연결하는 나사들이 잠시 좀 풀려 있는 거예요. 호르몬 때문에 인대랑 관절이 부드러워지면서 몸의 안정성 자체가 뚝 떨어지거든요. 바로 이 지점. 여기가 모든 새로운 규칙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섹션, 우리 몸의 대대적인 리모델링, 구체적으로 어떤 해부학적인 변화가 일어나는지 하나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우리가 앞으로 지켜야 할 모든 규칙의 그 이유가 여기에 다 담겨 있어요. 보세요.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관절이 불안정해지니까 당연히 안정성에 집중해야겠죠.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니까 엉덩이 근육으로 꽉 잡아줘야 하고요. 배가 벌어지니까 쥐어짜는 운동은 피하고 숨쉬기 힘들어지니까 새로운 호흡법을 배우는 거예요. 어때요? 간단하죠? 자, 이제 세 번째 섹션입니다. 네 가지 안전 레드라인. 이론은 이제 알았으니까 이걸 실제 적용해 봐야죠. 우리 몸의 리모델링 상황을 딱 바탕으로 해서 이 선은 절대 넘으면 안 됩니다 하는 네 가지 안전 레드라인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규칙, 그 이유부터 한번 볼게요. 바로 하대 정맥 압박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임신 후기에 등을 대고 똑바로 누우면요. 아기집 무게가 우리 몸 뒤쪽에 있는 아주 아주 중요한 혈관을 꾹 누르게 돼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엄마 혈압도 떨어뜨리고 아기한테 가는 피해 양도 줄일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위험 신호거든요. 그래서 바로 첫 번째 레드라인이 나옵니다. 임신 십육 주가 넘었다면 등을 대고 똑바로 눕는 자세는 피해야 한다는 거. 대신 해결책은 간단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 눕거나 아니면 쿠션을 받쳐서 상체를 살짝만 세워주세요. 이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험 요소는 복직근 이개입니다. 임신하면 배 가운데 있는 근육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양쪽으로 싹 벌어지거든요. 근데 이때 윗몸 일으키기처럼 배에 힘을 빡 줘서 앞으로 몸을 마는 동작을 하면 이 벌어진 틈을 더 넓게 만드는 압력을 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복부를 쥐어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지해주고 받쳐주는 방식으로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거죠. 크런치나 롤업 같은 거 말고요. 차라리 네 발로 기는 자세나 변형된 사이드 플랭크처럼 복부 깊은 곳에 근육을 써서 안정성을 키우는 동작, 이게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자, 세 번째 해부학적 이유는 바로 인대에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우리 몸의 인대들은 이미 거의 최대로 늘어나 있는 상태라고요. 이럴 때 어, 몸이 뻣뻣하니까 더 늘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이미 느슨해진 관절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 뿐이거든요. 이 그림이 모든 걸 딱 보여주네요. 임신 중에는 유연성보다 안정성이 백 배, 천 배는 더 중요합니다. 다리를 쫙 찢거나 허리를 과하게 꺾는 거 말고요. 그냥 내 관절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범위 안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것, 그걸 목표로 하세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위험 요소. 이건 내부의 압력이랑 외부의 불안정성, 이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돼요. 갑자기 막 점프하고 뛰는 동작들 있죠? 이런 건 골반 바닥 근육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요. 동시에 무게중심이 변했기 때문에 넘어질 위험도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네 번째 레드라인의 키워드는 통제력과 안정성입니다. 모든 동작은 빠르고 강하게가 아니라 느리고 부드럽게, 그리고 완벽하게 내가 통제하면서 해야 해요. 균형 잡는 동작을 할 때는요, 무조건 벽이나 의자 같은 걸 잡아서 안전부터 확보해야 하고요. 자, 네 번째 섹션, 새로운 근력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이건 하지 마세요 하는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이걸 하세요 하는 쪽으로 초점을 한번 옮겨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을 더 강하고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임신 중에 우리의 새로운 파워센터, 즉 힘의 중심은 바로 이 두 군데입니다. 첫 번째는요, 아래에서 아기랑 장기들을 해먹처럼 튼튼하게 받쳐주는 골반 저근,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쏠리는 무게중심을 뒤에서 꽉 잡아주면서 허리를 보호해주는 우리 엉덩이 근육, 바로 둔근입니다. 그럼 이론을 실제 동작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Side lying shell이라는 동작인데요. 옆으로 누워서 하니까 척추의 부담이 하나도 없고요. 그러면서 정확하게 엉덩이 근육을 타겟해서 골반을 안정시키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속도가 아니라 엉덩이 근육이 일하는 그 느낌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통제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궁극의 황금률. 지금까지 여러 가지 규칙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모든 걸 다 뛰어넘는 가장 중요하고 절대적인 규칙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만약 오늘 내용 중에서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 문장을 꼽을 거예요.
어떤 동작이 아무리 좋다고 소문이 났어도 내 몸이 어, 좀 아픈데? 불편한데? 이런 신호를 보내면 그 즉시 멈춰야 합니다. 내 몸의 감각보다 더 정확한 가이드는 세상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안정성 우선. 이 원칙이 과연 운동할 때만 필요할까요? 아닐 거예요. 갑자기 벌떡 일어날 때, 무거운 물건을 들 때, 그냥 자세를 바꿀 때처럼 우리 일상의 모든 순간에 이 안정성 우선 원칙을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안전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